그 노포집처럼 인테리어 잘했구나.
또 먹기 위해 운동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왜 못 먹어?
일단 먹어보자. 장어 먹으러 왔습니다. 기마이. 짜잔. 다른 거는 모르겠네. 이거 너무 귀엽다. 밀크시슬 주는 거. 오.
익어져서 나온 거기 때문에 바로 드셔보시면 되시고요. 첫 점 드실 때는 밥그릇 오른쪽에 놔드린 소금 찍어서 우선 첫 점 먼저 드셔보시면 됩니다.
네.
굉장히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편집하다가 영상 예약해놓고 왔거든?
오늘 없는데? 아, 알겠어. 귀찮게 하지 마세요.
한 달 후에.
아, 또 업로드 뭐 해야 되는데. 할 게 밀렸어.
아, 근데 맞아. 난 아직도 일본이야. <laughs> 3박 4일 갔다 왔는데.
너 좀 심한 거 아니니?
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비벼도 돼. 비비려고 한 거 아니야? 맞지?
마시고요. 맛있게 드세요.
이게 장어탕?
은성이 우리 이렇게 먹고 또 뭐 필요하면 먹어.
오늘은 준이 형이랑 희범이랑 점심 먹으러 가고 있는데 오늘은 능동미나리 먹을 거예요. tabling으로 미리 웨이팅 걸어두고 가면은 밖에서 춥게 기다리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의 다 도착을 했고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능동미나리 존맛탱. <laughs> 추워가지고 코가 빨가네. 능동미나리 왔어요. 짠. 요즘에 잘 먹어가지고 살이 쪘네.
그 노포집처럼 인테리어 잘했구나.
지금 시간 몇 시? 12시 15분. 이걸 주는 이유는? 너 진짜 술꾼이다.
뭐가?
짠.
이건 숙취가 없는. 그냥 근데
수육. 네.
짠.
나 걸리는데?
괜찮아요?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그냥 드셔보세요. 야, 너 먹어봐. 진짜 맛있어.
나는 가로로 세로로 하는지 그것도 몰라 모르겠어.
이거 근데
추가요. 치즈 2시간. 고 가볍게 반주하고 <laughs> 집에서 쉬다가 지금 운동 가려고 왔습니다. 와, 근데 운동 오기가 원래 이렇게 항상 힘들잖아요. 근데 또 먹기 위해 운동하는 제가 와야죠, 안 빼요. 운동 열심히 하러 가겠습니다. 보쌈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웨이팅이 있어서 옆에 대기하고 있다가 들어갈 거예요. 오, 이렇게. 뭐 먹어야 돼, 형?
나는 굴보쌈 먹을 거야.
굴보쌈이 없는데? 생굴보쌈? 뭐가 다른 거야?
어둠은 고기 양이 많고 생굴도 나오고 생굴보쌈은 생굴 나오고.
아, 어둠에 그럼 뭐든 먹자. 나는 근데 굴 못 먹어.
내가 다 먹을게.
왜? 너 그거 존나 좋아하는데?
다 먹자.
어. 둘이 한번 먹어봐. <laughs> 막걸리 못 참지.
그 시골 밤막걸리가 유명하다 거기가.
짠. Oh my god. Wow. 오! 미쳤어요. 아, 이 중간에 이것만 빼면 진짜 맛있어. 맛있어? 아, 굴냄새.
너무 좋아.
그걸 왜 못 먹어 근데? 비려서?
한번 먹어볼까? 신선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먹어봐.
이 특유의 향이 있어.
나 먹지 마.
아니야, 먹어볼게. 줘봐. 난 김치에도 굴 들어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어, 난 진짜 좋아해.
굴.
김치는 금방 상해서 빨리빨리 먹어줘야 돼.
처음 도전이야. 굴보쌈.
어때?
근데 나쁘진 않은데 이렇게 먹고 싶진 않아. <laughs> 뭔지 알아? 먹을 순 있는데 원래 담백하게 먹고 둘이 굴을 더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굴을 먹는 이유가 뭐야?
향긋해.
어?
바다의 향이 나.
아,
존나 맛있어.
짠.
여기는 한남동 굿드고요. 오늘 온 이유는 휴무일인데 주연이랑 다양하게 스타일을 해가지고 헤어도 잘 보이고 자연스러운 릴스 한번 도전해 보려고 왔습니다. 저거 뭐죠?
이거 앞머리가
<laughs> 평상시 쓰시던 거 지금 준비해 주셨네. 아, 너무 예뻐요 이거.
예쁘죠?
네. 가방이랑 카메라랑 옷이랑 있어서 빨리 한번 찍어볼게요. 처음에 이 머리 하겠대요. 그 다음에 이것도, 그 다음에 이것도 화장 이렇게 해서 머리를 이렇게. 이런 머리 할 때 이제 앞머리를 잘라야 되니까 가발을 준비를 했더라고요. 릴스나 영상을 많이 찍어두면 도움이 되니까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머리, 어디선가 해봤던 머리 같은 느낌. 탈부착 머리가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오늘 열심히 촬영하고 도하. 짠.
짠.
뿌듯하다고? 맛있게 드세요. 아, 진짜 오랜만에 먹어. 우와, 미쳤어. 오늘 수고했으니까 먹어도 돼. 맞지? 맛있겠다. 3일 연속 굿드 출근. 오늘은 젠틀몬스터 갑니다. 머리가 너무 길어서 감당이 안 돼요. 머리 이렇게 예쁘게 하고 집에 가게 생겼어요.
그 인간극장 노래 틀어야 돼 여기다.
어?
<laughs> 인간극장 노래 틀어야 되는 거 아니었어?
TV. 오늘이 젠틀몬스터 행사인 줄 알았는데 다음 주야. 씨. 아, 이럴 거면 운동 갔지 내가. 머리도 하고 이제 가려고 딱 해서 인비를 봤는데 18일. 오늘 며칠? 11일. 뭐라도 오늘 하나 찍어야겠어. 가서 컨텐츠를 찍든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
있을 수 없는 제2의 실수.
와, 나 MBTI J인데 나 태어나서 처음이야. 근데 나 아까 너무 화끈거렸잖아. 얼굴이 너무 화끈거려가지고 실수는 용납할 수 없는 J. 이런 실수. 스케줄 관리. 대실수. 신경 써야겠죠? 머리를 예쁘게 하고 어디를 가냐? 집 앞에 있는 맛있는 디저트 집을 갑니다. 이거라도 맛있는 걸 사서 좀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클럼지 베이커리 오랜만에 옵니다. 짜잔.
포크 몇 개 드릴까요?
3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트랑 카라멜이 있어가지고 처음부터 바닥까지 푹 떠서 드셔야 돼요.
네네. 아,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클럼지 베이커리. 여기 진짜 맛있어요. 클럼지 베이커리라고 신용산 삼각지 중간 정도 있는데 저는 여기서 케이크 진짜 많이 사 먹었거든요. 그리고 되게 사장님이 정말 꼼꼼히 섬세하게 만드셔가지고 모든 메뉴가 다 맛있습니다. 새로 나온 바나나 푸딩까지 해서 기분 좋게 먹으려고 사고 집으로 갑니다. 머리 이렇게 예쁘게 하고 집으로 가요. 그럼 안녕. 맛있겠다.
난
<laughs> 왜? 계속 해봐. 노래해봐. 노래해봐. 해봐. 그럴 수 있지 뭐. Let's go!
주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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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섬. <laughs>
좋아해. 좋아한다.
비도 진짜 많이 와요. 엄청 커. 손보다 한 반찬 또 왔습니다. 오. 오. 지금 한남동 아웃프글렛에서 이제 비레디 행사 있어서 지금 가고 있는데 좀 늦었어요. 친구들한테 욕 먹을 것 같아. <laughs> 빨리 한번 가볼게요. Press the reset button.
콜라보레이션. 여기 앞에서 위에 자리가 있는데
위에도 자리가 있나요? 위에 자리 없어요. 예. <laughs>
오늘은 광대가 없네. 그래.
오늘 행사여가지고 지금 한 명이 얌전하거든. <laughs>
아니야?
또 컨텐츠 뽑으려고 나로. 어?
아니면 아예 양꼬치 2개 하고 메뉴 시켜도 돼.
좋아, 좋아. 대나무 헬리콥터. 탕수육 먹을까? 와, 철판아
어?
짠.
언제 갔다 왔는데?
<laughs> 아직도 일본에 살아있어.
뭐야 이 풀떼기는?
졸라 맛있어.
샐러드, 샐러드.
죽음이야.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젠틀몬스터 행사 가고 있어요. 머리랑 하고 젤리 컨셉이어가지고 살짝 소심하게 핑크. 응?
<laughs>
오늘 같이 가는 친구.
오늘의 이제 젠틀 드라이버 김보라입니다. 이 선글라스 한 번만 해줘.
하우스 도산 가가지고 좀 사람이 많을 것 같긴 한데 빠르게 찍고 빠르게 퇴장.
빠르게 찍고 조금 시간 남으면은 근처에서 빠르게 빵 먹고.
아, 너 목표가 이거였구나.
맞아요.
그래가지고 뭐 그렇습니다.
<laughs> 이럴 거면 그냥 자막 쓰지.
<laughs> 그니까. 그러면 이따가 하우스 도산에 가서 영상 킬게요. 이거 뭐야? <laughs> 귀여워.
V.
나 젤리 좋아하잖아. 뭔 상관. 좀 이거 그거 아니야?
어색해.
귀엽다 이런 거. 벌칙.
예쁘지?
귀여워.
나는 이게
봐봐, 여기 봐봐.
너무 귀여워. 마음에 드는데?
난 어때? 왜 안 보고 얘기해? <laughs> 왜 안 보고 얘기해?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판매는 하지 않는데 가장 젤리 같아 보이는 약간 이렇게 설탕 묻힌 느낌으로 해서 젤리.
아, 진짜. 트롤리네, 트롤리.
맞아요, 맞아요. 약간 사워한 느낌?
야. 인간 트롤리.
알려주셨어. 만져봐. 아, 이것도 귀엽다.
Twerking 미쳤다.
반대로 된 거 같아. 내가 그거 다 늘려줘. 좋아, 이거 두 개. 말도 안 돼. 여기 김치볶음밥도 맛있는데.
맞아.
맞아.
근데 이거 이렇게 들고 다니기 좋겠다. 아, 마음에 든다.
결국엔 또 삼겹살. 여기 맛집이에요, 맛집. 도착했습니다. 오픈 전에 미리 와서 지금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스팀 해야겠다. 아, 이것도 파나보다. 이거 신상인데. <laughs> 피곤해 보여, 너무. 너무 웃기다. 한 바가지 들고 있는 거. <laughs> 잘 먹을게. Thank you. <laughs> 결국에는 피곤해도 먹는구나. 짠, 고생했어. 와, 와, 미쳤다.
야, 돼지들아. 그만 좀 처먹어라.
지랄하세요.
와,
용훈이가 시킨 돈가스 나왔다. 이거는 돈가스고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이거랑 이것도 줘요. 뭔지 아시죠? 아이씨. 아, 제가 단 거를 못 먹어요. 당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지금 성수동 와서 퓨마 행사장 가는데 친구랑 같이 가려고 만나기로 했어요. 너무 춥다. 갑시다. 퓨마 스피드캣. 오. 어지간히 와 있었나 보다. 행사장 갔다가 야키토리 왔어요. 너무 추워서 이거 먹으러 왔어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맛있다 근데. 뭔데? 염통? 짠.
안 나올 줄 알았는데.